홍성구의 뉴스브리핑.
어제 한 무장단체와 함께 그레천 휘트머 미시간 주지사 납치 음모를 꾸민 혐의로 13명이 기소됐습니다. 6명은 FBI가 기소했고 7명은 주 당국이 기소했는데요. 이들은 11월 대선 직전에 휘트머 주지사를 납치하려 했고 이를 위해 7일 만나 함께 폭발물과 전술 장비를 구입할 계획이었습니다. 또 이들 중 한 명은 200명의 남성을 모아 미시간주 의사당을 기습하고 휘트머 주지사를 반역죄로 재판하자는 아이디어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8월에서 9월 무장단체 대원들과 함께 사격 연습과 군사훈련을 하는 등 범행을 사전 리허설하고 폭발물을 직접 만들려고 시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뉴욕타임스는 미시간주가 전통적으로 반정부 무장단체 활동이 활발한 지역이라고 전했는데요. 국토안보부 분석가들은 최근 정부가 명령한 사회적 거리 제한 조치와 폐쇄에 보복을 시도하려는 극단주의자들의 잠재적인 공격을 경고했습니다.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변화된 상태에 있다고 주장하면서 대통령 승계를 정리한 수정헌법 25조에 대한 입법을 오늘 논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펠로시 의장과 제이미 라스킨 하원의원은 보도자료를 통해 대통령 직무수행 능력위원회를 만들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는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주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 판정을 받은 데 따른 것입니다. 민주당이 추진하는 이번 법안은 부통령과 국무위원 과반수가 대통령이 자신의 임무를 감당하지 못할 것이라고 할 경우 대통령직 해임 발언권을 의회에 부여하는 절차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이는 공화당으로부터 우회적 탄핵 시도라는 비판을 받게 될 전망입니다.
숀 콘리 백악관 주치의는 어제 트럼프 대통령의 활력 지수를 상세히 공개하고 대통령의 건강 상태가 매우 양호하고 부작용도 없다면서 그동안 의료팀에서 진단한 결과를 바탕으로 오는 토요일부터는 대중행사에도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을 것으로 충분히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트럼프 대통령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양성 반응을 보인 지 딱 열흘째 되는 날에 완치 복귀 판정을 받게 되는 셈입니다.
북한이 10일 노동당 창건 75주년 열병식을 생중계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열병식에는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참석해 연설할 예정인데 열병식에서 신형 ICBM을 선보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국이 대통령 선거로 혼란스러운 가운데 북한의 핵 보유국 위상을 천명하고 핵 능력을 과시할 것으로 관계당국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정보당국은 다탄두 탑재형 신형 ICBM을 공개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새 ICBM이 기존의 화성 15호보다 사거리가 길어졌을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다고 연합뉴스가 전했습니다.
캔자스시의 한 백인 경찰관이 임신한 흑인 여성을 무릎으로 누르는 장면이 담긴 영상이 퍼지면서 분노한 사람들이 시위를 벌이고 있다고 AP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임신 9개월인 것으로 알려진 25세의 스털링스는 얼굴이 바닥에 맞닿은 채 체포됐는데 경찰은 그녀가 체포에 저항해 바닥에 눕힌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스털링스가 몸을 굴려 똑바로 앉기 전에 한 경찰관이 스털링의 등 아래쪽에 무릎을 대고 누르는 것이 목격됐다고 말합니다. 경찰 당국은 성명에서 여성을 체포한 경찰관이 다리로 압력을 가하지 않도록 주의했다고 밝혔지만 영상을 본 시위대는 시청 앞에 모였고 경찰국 예산의 50%를 흑인 사회에 이익을 주는 사회봉사단체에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제이콥 블레이크가 위스콘신주 커노샤에서 경찰의 총격을 받은 지 사흘 만에 시위대 2명을 살해하고 다른 1명에게 부상을 입힌 혐의로 기소된 17살의 카일 리튼하우스가 현재 수감 중인 일리노이주에서 위스콘신주로 이감돼 살인 혐의로 재판을 받게 될지 여부를 결정하는 공청회가 오늘 열립니다. 리튼하우스의 변호인들은 그가 정당방위를 한 것이라며 그를 위스콘신으로 보내는 것은 그의 헌법적 권리를 침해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위스콘신 검찰과 일리노이 당국은 범죄인 인도 요청을 위한 법적인 절차도 따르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리튼하우스의 변호인들은 그를 위스콘신에 인도하는 것은 폭도들에게 넘겨주는 셈이라고 주장했는데요. 법조계에서는 변호인들이 범죄인 인도를 막을 수 있을지에 대해 회의적인 입장이라고 AP통신은 보도했습니다.
노벨위원회는 올해 노벨평화상 수상자로 세계식량계획 월드푸드 프로그램을 선정했다며 기아를 전쟁과 분쟁의 무기로 사용하는 것을 막고 평화의 도구로서 식량 안보를 달성하는 다국적 협력의 핵심적 역할을 했다고 선정 이유를 밝혔습니다. 세계식량계획은 코로나19 대유행으로 각국에서 봉쇄 조치를 하는 바람에 통행이 제한된 상황에서도 전용기를 띄워 전 세계 80여 개국에서 기아를 종식시키려는 노력을 펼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러시아 외무부는 현지 시간 9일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요청에 따라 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의 고위 외교관들이 모스크바에서 대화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타스통신은 양국 외무장관이 회담에 참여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전날 러시아 크레믈린궁은 푸틴 대통령이 양국 정상과 통화한 후 포로 및 시신 교환을 위해 적대 행위를 중단할 것을 촉구하면서 러시아 외무부가 중재하는 회담에 초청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는 지난달 27일부터 나고르노 카라바흐를 놓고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양측 모두 수십 명이 숨지고 수백 명이 부상당했으며 가옥과 시설 등 수천 곳이 파괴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울산의 33층짜리 주상복합 아파트에서 발생한 대형 화재가 발생 15시간 40여 분 만에 완전히 진압됐습니다. 특히 연기를 마시는 등 경상자 93명만 나오고 사망자나 중상자는 없는 것으로 파악됐다고 연합뉴스가 보도했습니다. 소방본부는 화재 진압에 인력 1,300여 명과 장비 148대를 동원해 9일 오후 2시 50분부로 불을 완전히 껐다고 밝혔는데요. 화재 진압 과정에 주민 77명이 건물 12층, 28층, 옥상 등 피난 공간에 대피해 있다가 무사히 구조됐습니다.
경기 여주시에 있는 세종대왕릉과 효종대왕릉이 6년 2개월에 걸친 정비사업을 마치고 한글날인 9일 준공기념식을 가졌습니다. 문화재청은 2009년 6월 조선왕릉 40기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것을 계기로 왕릉의 모습을 바로잡기 위해 영영릉 유적 종합정비사업을 추진했습니다. 문화재청 관계자는 영영릉이 단순한 관광지가 아닌 예법에 맞게 왕릉을 참배할 수 있는 공간으로 새롭게 조성했다며 참배객들이 세종대왕의 덕과 위업을 본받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경험과 실적이 증명하는 김효지 부동산 전문인.
학자금과 대학 입시 상담은 AGM Institute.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안녕하십니까, 홍성구 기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건강 상태가 지금 굉장히 많이 좋아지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어디서 나오느냐 하면은요, 백악관 주치의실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숀 콘리 주치의가 계속해서 지금 매일 메모를 지금 보내고 있는데, 보고서를 보내고 있는데, 그 보고서 내용에, 어제 나온 보고서 내용에는요, 이 정확하게 vital 수치, 그러니까 활력 지수라고 이야기하죠. vital 수치들이 정확하게 다 공개가 됐습니다. 혈압이 어떻고, 지금 뭐 혈중 산소 포화도가 어떻고, 뭐 이런 것들이 다 공개가 됐는데, 지극히 정상적인, 어떻게 보면은 정말 70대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건강한 그런 그 vital 수치들을 보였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콘리 주치의가 이야기하기를 이번 토요일, 그러니까 내일이죠. 내일이면은 일반 대중 행사들에도 나갈 수 있을 정도로 기대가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내일이면은 완치 판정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지금 이제 벌써 열흘이 됐는데요. 감염이 된 지 딱 열흘째 되는 날 완치 판정을 하겠다 이렇게 하는 것이죠. CDC 규정에 보면은요, 보통 많은 분들이 2주로 알고 있는데, 격리 기간으로 이야기하는 2주 말고도요, 열흘 안에 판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열흘 딱 되는 날 맞춰서 완치 판정하겠다. 지금 제가 볼 때는 백악관 주치의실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미 완치됐다, 치료가 다 끝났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 같이 이렇게 느껴집니다. 어쨌든 간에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주치의들은 이런 식으로 지금 건강이 회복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반면에 지금 민주당 쪽에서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의혹들이 제기가 되고 있었죠. 뭐냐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치료를 받았던 그 치료제들이 중증 환자들한테 쓰는 치료제들을 좀 썼었다라는 거, 산소호흡기를 이용했다라든가 뭐 여러 가지 치료제들이 그랬죠. 렘데시비르 같은 경우에도 거의 중증 환자들한테 치료제로 사용하던 그런 것들인데, 그런 것들을 트럼프 대통령한테 썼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정말 중증으로 갔던 것 아니냐, 정말 위험해졌었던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의혹으로 제기가 됐던 거죠. 이 주치의실에서는 전혀 그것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혹이라는 거는 뭐 계속 남아있는 거란 말이죠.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그 치료를 받는 동안에 가만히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엄청나게 트윗을 날리지 않았습니까? <laughs> 엄청나게 트윗을 날리면서 이랬다 저랬다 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 있었죠. 바로 이제 가장 중요한 문제가 경기부양 법안에 대해서 이랬다 저랬다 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그러니까 협상 안 하겠다, 협상 깨라, 중단해라 라고 이야기했다라고 트윗해놓고, 그리고 나서 바로 다음날, 근데 이 항공사 지원해주는 거, 그 PSP라고 하죠. 항공사 지원해주는 거하고 PPP는 하자.
그거는 지금 남아있는 돈 가지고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리고 조금 있다가 또 1200불 현금 부양하는 거 그거 하자. 그거는 협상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협상에 대해서 단일 법안으로 하자라고 지금 얘기한 건데, 근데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은 단일 법안으로 처리하는 거 절대 안 하겠다고 그러거든요. 무조건 다 이 포괄적인 법안으로, 경기부양 법안은 포괄적인 법안으로 해야지 단일 법안으로는 안 하겠다. 이게 이 입장을 굉장히 단호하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공화당 입장에서는 포괄적인 거로 하지 말고 좀 하나하나 건 by 건으로 하자. 그래서 지금 당장 급한 데부터 먼저 지원해주고 하는 식으로 좀 하자라고 공화당 쪽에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지만 민주당 쪽에서 이거 받아주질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찌됐든 협상이 이루어지려면 포괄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1200불 현금 지원에 우리 주는 것도 그것도 두 번째 체크 보내주려면은 민주당하고 협의가 돼야 보내줄 수 있는 거지 대통령 맘대로 보내줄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근데 이거를 지금 1200불 이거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협상을 하지 말자고 했다가 다시 협상을 하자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 것이죠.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은 민주당 쪽에서는 이거 이상하다 이렇게 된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 지금 정신 오락가락하는 거 아니니? 이렇게까지 지금 말이 나온 상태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공화당에서는 물론 반발을 하고 있죠. 백악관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말 조심해라 이거죠. 근데 어쨌든 펠로시 하원의장은 더 깊숙이 공격해 들어오기로 좀 작심을 한 것 같습니다. 바로 오늘 이제 하원에다가요, 수정헌법 25조 이야기를 꺼내겠다 이렇게 지금 선전포고를 해놓은 상태인데요. 수정헌법 25조라는 거는 대통령이 유고 시에 그 대통령직을 누가 이어받느냐 하는 것을 이야기한 법률입니다. 예전에 존 F 케네디 대통령이 피격당했을 때 갑자기 대통령이 사망을 하니까, 그러니까 그 뒤에 이 대통령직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느냐 하는 것이 크게 이슈가 됐었던 적이 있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그런 질서라고 해야 될까요? 체계를 지금 만들게 됐는데, 그때 이야기됐던 그 체계들을 이야기하면은 대통령이 유고시에는 부통령이 일단은 먼저 이어받게 돼 있고요. 만약에 부통령이 또 유고시가 되면은 그러면은 하원의장이 일단은 먼저 이어받고, 하원의장도 유고가 되면은 상원의 다수당의 대표가 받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원의 다수당의 대표가 받게 되고, 그리고 만약에 그 상원의 다수당의 대표도 유고가 되면 그러면은 장관들로 가는데 이제 제1순위 장관이 국무장관 이렇게 됩니다. 근데요, 이게 일은 그렇게 장관까지 갈 일은 없겠지만 지금 공화당 쪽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시나리오는 부통령까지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서 그러면은 이제 하원의장으로 넘어가는 케이스. 이거 상당히 지금 위험한 케이스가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정권이 공화당에서 민주당으로 정권이 넘어가게 되는 그런 케이스가 되기 때문에. 근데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이 과연 그러면은 이 대통령직을 수행하는데 문제가 되는 것이냐? 이 부분이 지금 이슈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죠. 그래서 지금 하원에서 이야기되는, 오늘 하원에서 지금 이야기하겠다라는 내용이 뭐냐면은 대통령 직무수행능력위원회, 그러니까 대통령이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는 위원회를 하나 만들겠다라는 겁니다. 그거를 지금 오늘 하원에서 논의를 하겠다는 것인데요. 이것이 통과가 되고 법으로 만들어지게 될 가능성은 사실은 좀 희박하지만 상당한 정치적인 공세인 것은 분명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요, 일반 대중들에게도 그렇고 더군다나 지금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진보 진영의 언론들로부터 굉장히 공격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언론과 정치인들이 한꺼번에 트럼프 대통령 캠프를 공격을 해서 당신이 정말 대통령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정신적으로 온전하냐, 건강 상태 진짜 양호한 거냐, 이거 주치의가 얘기하는 것이 정말이냐라고 이렇게 따져들었을 때, 우리가 검사해 보겠다 이런 식으로 따져들었을 때 백악관이 그거를 어느 정도까지 보호할 수 있겠는가 하는 부분이 이제 이야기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정치적인 공방인 것이죠. 굉장히 큰 공세가 되는 겁니다. 공화당 입장에서는 이건 제2의 탄핵이다. 아니, 이미 한번 대통령 탄핵하겠다고 그래가지고 실패했는데 왜 또 탄핵하겠다는 이야기가 또 나오느냐, 이런 이제 이렇게 역공격을 할 수 있는 또 빌미를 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일단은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이 장군을 두기는 했는데, 근데 그것에 대해서 공화당 쪽에서 멍군을 두면서 역으로 또 장군을 둘 수 있는 그런 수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상황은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현재 입장에서 볼 때는 대통령의 건강 상태라는 것은 이건 뭐 전 국가적으로 중요한 이슈이기 때문에 백악관 주치의실에서 이번 주면은 지금 완치 판정할 수 있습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놓은 상태에서, 그런 상태에서 펠로시 하원 의장이 주치의실 말은 이제 뭐 그거는 못 믿겠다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그거는 못 믿겠고, 대통령이 업무 능력이 있는지를 파악하는 위원회를 만들겠다라고 지금 공세를 펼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불과 선거가 3주도 남지 않았고 이미 상당히 많은 부분, 거의 뭐 한 400만 명에 가까운 분들은 이미 투표를 한 상태인데, 부재자 투표를 이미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어떻게 봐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간 지금 이 정국이요, 민주당과 공화당 간의 이 대통령 선거를 둘러싼 기싸움이 지금 역대 어느 때보다도 좀 치열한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뭐 당연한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좀 안타까운 그런 그 행태들을 지금 보이고 있기는 합니다. 하여튼 오늘 하원에서 어떻게 논의가 이루어질지, 그리고 공화당이 그 하원 의장의 발언에 대해서 어떤 공세를 역공을 또 취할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고객과 직원을 지켜주는 스니즈가 지금 주문하세요. 배너앤프린트.
뉴스브리핑에 광고하시고 그 효과를 직접 확인하세요.
예, 내일 10월 10일 북한에서는요, 노동당 창건 75주년 기념으로 해서 열병식이 열린다고 합니다. 이 열병식이 지금 전 세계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 다름이 아니라 ICBM이 선보일 것이다. 새로운 ICBM이 나올 것이다 라고 해서 지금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새로 선보일 ICBM은 북한에서 쏘면은요, 그러면은 미국의 워싱턴 DC 정도까지도, 그러니까 전 세계 어디에든 타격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멀리 내보낼 수 있는 그런 미사일이 될 것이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것은 탄두에 핵폭탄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의 탄두를 장착할 수 있는 다탄두 핵미사일일 것이다. 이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런 것이 개발됐다라는 확정된 자료는 없지만 요번에 발표할 때 그런 거를 내놓지 않을까라고 지금 추측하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이렇게 되면은 전 세계 어디에서든 북한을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게 되고요. 이게 사실 인정하고 싶지 않겠지만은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좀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김정은 위원장이 과연 그날 열병식에서 어떤 메시지를 내놓을지에 대해서 많은 나라들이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 북한에서 핵을 개발했던 가장 큰 목적은 그걸 공격용으로 쓰겠다라는 목적이라기보다는 북한의 정권 체제를 유지하기 위한, 그 보호받기 위한 수단으로 개발을 해왔던 것이었기 때문에 평화의 수단으로 지금 이야기해오고 있던 것이거든요. 북한 입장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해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은 아마 내일 열병식에서 김정은 위원장이 발표할 내용도 그것과 맞지 않을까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본인들이 만들어 놓은 이 무기체제가 북한을 강하게 해주는 것은 당연하지만 그 북한을 강하게 한 것이 어떤 점령 전쟁을 하기 위해서, 침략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걸 강화한 것이 아니라 북한이 한반도 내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 평화 유지를 위해서 본인들이 이것을 갖추었다. 그리고 이것을 완성했다. 이런 식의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한반도의 평화가 빨리 왔으면 하는 바람은 누구나 다 같은 마음이죠. 그런데 한반도의 평화가 오는 것은 단순하게 문호를 열어주고 대화의 물꼬를 트고 하는 것만으로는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 시도를 이미 여러 번 해봤는데 그것만으로는 되지 않더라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불필요한 불미스러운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북한이 핵으로 무장을 했다라고 주장하는 것처럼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남한도 충분한 국력을 확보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 국력이라는 것이 지금까지 노력해온 경제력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문화적인 융성뿐만이 아니라, 물론 당연한 것이겠지만은 국방력에서도 충분한 능력을 갖춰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홍성구의 뉴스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